얘들아, 우리 지금 861번 볼게요. 자, 속이 뚫린 입체 원기둥이야. 자, 먼저 부피가 쉬우니까 얘는 지금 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를 다 구해야 되니까 겉넓이와 부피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부피 먼저 구해볼게요. 지금 2. 자, 부피는 먼저 전체 원기둥에서 조그마한 원기둥 빼는 거지, 얘들아. 근데 그것도 그렇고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입체 도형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가 얼마만큼 쌓여있는지를 보는 거잖아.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얘들아, 전체 원기둥에서 조그마한 원기둥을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밑면을 먼저 계산해. 자, 이 밑면이 어떤 모양이야? <laughs> 대답을 해요. 밑면의 모양이 뭐야? 뚫려있는 애잖아. 뚫려있는 원이잖아. 그 모양을 뭐라고 볼 수 있어? 도너츠 모양이라 생각을 해보자. 자, 이렇게 밑면이 뚫려있는 애야. 이렇게 생긴 애가 몇 센치만큼 쌓여있는 거예요? 8cm만큼 쌓여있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게 전체 원기둥 부피에서 조그마한 원기둥 빼는 것보다 계산이 훨씬 쉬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큰 원 보자. 얘는 큰 원에서 조그마한 원을 빼줘야 되는데 큰 원의 반지름이 얼마예요 지금? 4예요. 그러면 16파이의 원에서 조그마한 원을 빼야 되는데 조그마한 원의 반지름이 얼마야? 2니까 조그마한 원의 넓이가 얼마야?
4,
4파이. 그러면 얘를 빼주면 밑면 이 도너츠 모양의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12파이.
12파이고 걔가 몇 센치만큼 쌓여 있는 거다? 8cm만큼 쌓여 있는 거니까 넓이는 96파이.
96파이.
선생님이 단위를 지금 생략해놨지만 부피니까 단위는 어떻게 돼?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얘는 부피였습니다. 그러면 겉넓이 구해볼까요? 겉넓이가 조금 더 복잡하지. 자, 너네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 겉넓이를 구하려면은 지금 면을 몇 개를 더해줘야 될까요? 개수로 따지면.
4개.
4개야, 4개. 어떻게 4개야, 재성아?
위에 뚫린 원이랑 밑에 거 하나랑 그다음에 겉면이랑 안에 있는 거.
응. 그렇지. 그러면은 밑면 자체가 이미 몇 개예요? 도너츠 모양처럼 생긴 게 몇 개야? 2개야. 그리고 겉에 감싸고 있는 거, 그리고 우리 휴지 두루마리라 생각하면 돼. 휴지 심 빼면은 거기 안에도 만약 걔를 페인트 통 속에 빠뜨렸어. 그 안쪽에도 페인트가 묻을 거 아니야, 그치? 그게 겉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사실 잘 봐요, 여러분. 이 도형은 전개도를 그릴 수가 없어요. 근데 전개도를 그려본다면 선생님은 요렇게 보통 그려요. 자, 밑면이 요렇게 있겠죠? 그리고 겉에 둘러싸고 있는 애가 이렇게 옆면이 있을 거야.
그리고 원래 전개도 그릴 수 없지만 그린다면 하나를 추가로 그릴 수가 있어요. 높이는 똑같지만 가로가 짧은 옆면, 안쪽에 면 있죠? 그래서 총 4개 면이라고 볼 수 있고, 자, 나눠서 구해보자. 자, 해봐. 이 도너츠 모양은 우리가 이미 구했어. 이 도너츠 모양 넓이 얼마야 지금? 12파이지? 그러면 여기 12파이, 밑면 여기도 12파이야. 자, 그럼 이거 두 개만 계산하면 되는데 봐봐. 가장 겉에를 둘러싸고 있는 애는 이 도너츠 중에서 바깥에 있는 애랑 가로가 둘레랑 똑같겠네, 가로가.
네.
자, 얘가 얼마예요? 지금 얘 반지름이 4니까 여기 둘레 얼마야?
8,
8파이. 높이는 얼마야? 8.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 64파이. 자, 그 다음에 봐봐. 얘는요, 누구를 둘러싸고 있냐면 안에 있는 원을 둘러싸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그치? 그럼 안에 원에 있는 둘레는 얼마예요? 얘가 2니까 4파이. 그럼 여기가 4파이고 높이는 얘랑 똑같지? 그러면 얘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32,
32파이네. 그러니까 겉넓이는 12파이가 두 개, 도너츠 모양 두 개에다가 겉에 둘러싸고 있는 직사각형 하나, 안쪽에 휴지심 하나. 그러면 24파이 플러스 64파이 플러스 32파이. 계산. 너네 계산 나보다 잘하잖아.
120, 120, 120.
120 맞아?
네.
자, 그럼 120파이고 얘는 겉넓이니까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자, 그러면 얘들아 잘 봐. 우리 지금 유형 필수 유형 6번 봤고 필수 유형 7번 보려고 하는데 7번은 지금 861번이랑 864번이 같아 달라?
8.
같아요. 그림만 안 그려져 있는 거예요. 얘 회전시키면은 지금 861번 같은 모양 나오는 거 맞죠? 그럼 안 해도 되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지금 기둥 끝났고요. 뿔로 넘어갈 건데 875번처럼 사각뿔의 겉넓이는 내가 선생님이 해줄 필요 있어 없어? 없지? 괜찮아? 아니야? 그럼 내가 볼 때는 걔는 괜찮을 것 같고 878번을 보자. 원뿔이 더 낫겠지? 원뿔 해보자. 원뿔. 그러면 878번. 너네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너무 자연스럽지가 못한데 태성아? 자, 지금 반지름이 3짜리고요. 밑면에 3cm. 모선이 6cm예요. 자, 얘들아, 원뿔의 겉넓이 같은 경우는 전개도를 그냥 무조건 그려. 전개도 그리면 뭐랑 뭐 나와? 정우야. 어떤 도형과 어떤 도형이야? 펼치면.
부채꼴과 원이요.
부채꼴과 원이죠. 자, 그려볼게요. 뭐 각도는 상관없어. 그냥 대충 그려. 이렇게 해서 원이 이렇게 있어. 그래야지 안 틀리니까 겉넓이를 구할 거예요. 겉넓이를 구하는데 가장 중요한 공식이 하나가 있어요. 원과 부채꼴에서 선생님이 딱 하나만 외우라고 했던 거야. 뭐가 있을까요?
오래전.
부채꼴의 넓이 공식인데 부채꼴의 넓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꼭 외워야 되는 거 2분의 1 RL이야. 자, 여기서 R이 뭐예요? 반지름, 부채꼴의 반지름이에요. 이 원의 반지름 아니야. 부채꼴의 반지름이야. 그럼 L은 뭐야?
호의 길이.
호의 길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에요. 자, 그러면은 전개도를 그리시고요. 실수 안 하려면 길이만 내가 아는 것만 먼저 봅시다. 여기 6. 자, 그러면 어차피 얘네 둘의 넓이만 더해주면 되는데 밑면의 넓이는 뭐야? 간단하지? 얘는 뭐예요? 9파이죠? 맞아요? 자, 그럼 내가 이 부채꼴의 넓이는 무조건 그냥 2분의 1 R 때려. 그러면 식 써볼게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이 원의 반지름이야? 아니 이 원의 이 부채꼴의 반지름이야?
원의
부채꼴의 반지름이니까 3이 아니라 얼마가 와야 돼? 6. 그 다음에 호의 길이가 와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 호의 길이는 누구랑 똑같다?
원의 둘레.
밑면의 둘레와 같다. 밑면의 둘레가 얼만데?
6 파이.
6파이. 9파이 아니지?
네.
6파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6파이. 그러면 얘 약분하면 계산하면 얼마야? 18파이. 그럼 겉넓이는 어떻게 돼? 뭐랑 뭐 더하면 돼?
27파이.
얘는 9파이 플러스 18파이니까 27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오케이? 거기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원뿔의 겉넓이하고 책에 무조건 뭐 파이 r 제곱 플러스 2분의 1 뭐 l 이렇게 쓸데없는 공식 있죠? 이거대로 풀이 써오지 마. 알겠지? 자, 그 다음에 881번. 오늘은 딱 157초까지만 하자. 그러면 881번으로 넘어갈게요. 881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하지 말까요?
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똑같지 않아, 얘랑? 그래, 그러면 뭐 각도가 나와 있으니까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 해봅시다. 아, 조금 다르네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두 개를 더해줘야 되는 건 맞는데 얘는 밑면의 반지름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얘를 통해서 구해줘야 돼, 두 개를. 자, 먼저 구해볼 건데 뭘 구할 거냐면 이 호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자, 호의 길이를 그냥 먼저 L이라고 놔볼게요. L을 구하기 위해선 L은 전체 원이 있을 때 생각해봐야 돼. 전체 원의 넓이가 얼마야?
360.
아니, 원의 넓이가 원래 얼마야? 지금 반지름이 10이니까 100파이야.
파이.
100파이인데, 아니 이제 둘레다. 미안해. 둘레. 원의 둘레.
20파이.
20파이인데 거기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구할 거니까 전체분의 몇 도만 구하겠다는 거지?
344도.
144도만 구하겠다는 거지? 곱하기 360분의 144. 계산해볼까?
나도 이거 근데 계산 잘 못해.
6이요.
6이야?
6파이.
그래? 6파이. 자, 그럼 얘들아 잘 봐. 여기가 6파이예요. 이 호의 길이랑 똑같은 거 하나 있어요. 뭐예요? 밑면에 둘레예요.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거 다 똑같죠? 그러면 얘가 밑면의 둘레가 6파이다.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 얼마야?
3. 이거 많이 아닌 것 같은데.
야, 안 돼.
8이요. 8이요.
8파이야?
8이에요.
8파이야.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 얼마예요? 왜냐면 여기에 둘레가 8파이잖아.
네.
반지름 4. 자, 그럼 끝났어. 겉넓이 구할 거야. 밑면의 반지름이 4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의 넓이 얼마야?
16파이.
16파이. 그 다음에 얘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까 선생님 방금 뭐라고 했어? 2분의 1 RL이라고 했지? 반지름도 알고 호의 길이도 아니까 물론 전체 넓이에서 100파이 곱하기 360분의 144 때려도 돼. 근데 숫자가 간단하게 나와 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얼마?
8.
8파이. 그러면 16파이 플러스
50. 40 80. 40.
40파이 56파이.
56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됐죠? 단위 생략한 거예요 지금 그림에는.
자, 우리 앞 시간에 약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약분이라는 게 뭔지 설명할 수 있는 친구? 없지? 그치? <laughs> 자, 약분한다라는 게 뭐였어? 분모와 분자를 대답 좀 해줘봐.
네.
어?
분모와 분자를 그들의 공약수로
그들의 공약수로,
나누는
그렇지, 나누는 것을 약분한다라고 했고요.
나누는 약분한다.
자, 여기에서 기약분수라는 것도 설명했어요. 기약분수는 뭐였죠?
분모와 분자를 나눌 수 없는 공약수가 1 외에 더 이상 없으므로 분모가 3보다 더 작은 분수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치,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 1뿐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했고요. 자, 그러면 우리 통분 들어가기 전에 하나만 같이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네.
36분의 20을 약분해 볼 건데, 약분한다라는 말은 뭐라고 했어요? 그들의 공약수로 나눈다고 했지?
네.
그럼 먼저 36과 20의 뭐를 구해요?
공약.
공약수 구할 거예요. 자, 공약수 구하는 방법 거꾸로 나눗셈으로 하자. 그럼 36과 20 나눠볼게요. 뭐로 나눌 수 있어요?
2.
2부터 갈까요? 2로 가면 18, 10, 또 나눌 수 있네.
네. 4.
뭐로 나눌 수 있어?
2.
2, 2, 9, 18, 2, 50. 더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4.
4입니다. 그러면 36과 20의 공약수는
4.
4,
1, 2, 4.
4.
4,
그럼 36분의 20은 약분할 수 있는 분수가 몇 개라는 거지?
2개.
그렇지, 2개. 2와 4로 나눠서 내가 2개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먼저 2로 한번 나눠볼게요.
네.
36분의 20을 2로 나누면 얼마지? 18분의 10이 되겠죠?
18분의 10.
그런 다음 4로 한번 나눠볼게요.
9분의 9분의
4로 나누면 분모 분자 똑같은 수로 나눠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9분의 5가 됩니다.
5. 5.
자, 그러면 약분한 분수 두 개 중에서 어떤 게 기약분수예요?
네. 9분의 5.
9분의 5.
그렇지, 9분의 5. 이 친구가 바로 기약분수인데요. 기약분수는 분모와 분자가 공약수가 1뿐인 분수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 기약분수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어떤 수로 나눴어? 4로 나눴어. 이 4는 36과 20의 그렇지, 최대 공약수였어요.
최대 공약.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다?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기약분수가 된다.
기약분수가 된다.
그거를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 오늘 개념 두 번째 통분 배울 건데요. 통분 76쪽 보세요.
네.
자, 통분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 라고 합니다. 통분한다. 뭐라고요?
통분한다.
통분한다를 뭐라고요? 분모를
분모를
같게 하다.
같게 하는 것.
같게 하는 것.
그렇지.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 라고 하고요. 이때 분모가 똑같아졌다는 거지. 이렇게 똑같아진 분모를 뭐라고 부르냐면 그렇지, 공통분모라고 부릅니다.
공통분모.
그러면 어떻게 해서 공통분모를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그걸 배울 거야.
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공통분모를 만드는 첫 번째 방법,
나누.
안.
4, 5.
분모의 곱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지금 6분의 5와 9분의 2를 통분해 볼게요. 자, 6분의 5와 9분의 2 통분할 거야? 뭐를 똑같게 만든다 그랬지? 통분이라는 게 뭐라 그랬지, 상우야?
통분이라는 건 분모를 같게 하는 것.
그렇지. 분모를 같게 할 거야. 지금 이 분모는 뭐예요? 6과 9죠?
네.
6과 9를 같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앞에서 크기가 같은 분수 배웠잖아. 크기가 같은 분수 뭐였죠? 분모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나누어도 같은 분모라 크기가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는요, 두 분모의 곱으로 공통분모를 만들어 볼 건데, 그럼 두 분모 6과 9를 곱한 수 54가 공통분모가 되게 해서 통분해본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그대로 가볼게요. 그럼 6분의 5를 분모 54로 바꿔주면 얼마가 되지? 얼마 곱해졌어?
9 곱했네? 그럼 분자에도 얼마 곱해요, 은지야?
9
그래서 얼마가 됐지?
54.
54.
아.
아니 45 45.
9, 5, 45. 자, 그럼 9분의 2. 9분의 2도 분모가 54가 되게 할 거야. 얼마 곱해요? 6 곱하지.
6
그럼 2에다가도 얼마 곱해? 6.
6
그래서 얼마?
6.
12.
12.
12.
자, 그럼 이 수들을 이렇게 한 게 바로 지금 통분한다라는 건데요. 6분의 5와 9분의 2를 두 분모의 곱인 54로 통분했더니 54분의 45와 54분의 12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지금 첫 번째 방법이 두 분모의 곱을 가지고 했잖아.
네.
두 번째 방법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해서 통분해 보겠습니다. 그럼 6분의 5와 9분의 2. 자, 똑같이 갈 거야. 6분의 5와 9분의 2를 통분할 건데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 구하래. 그럼 6과 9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얼마로 나눌 수 있어요?
3.
3.
3.
3, 2, 6,
3, 3.
3 3
3, 3, 9. 더 이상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럼 그대로 곱해서 3 곱하기 2 곱하기 3 하니까 얼마? 자, 18.
18.
자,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라고 구했어?
8.
18. 자, 이 말은 내가 구한 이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되게 만들어라? 뭐가 되게 만들어라?
4.
분모가 되게 한다는 거죠. 공통 분모를 18이 되게 만든다는 소리예요. 이해됐니?
네.
자, 그러면 6분의 5의 분모가 18로 바뀌었어요. 6이 18로 바뀌었어요. 상호에 얼마 곱했어?
2. 아, 6, 4.
3 곱했어요. 자, 그럼 분모에 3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얼마 곱해?
3.
3. 그래서 얼마 돼요?
15
15.
15. 자, 9분의 2가 18분의 얼마로 바뀌나 보자. 얼마 곱했어? 2.
2.
2 4
그럼 분자에도 얼마 곱해?
2.
2. 그래서 4가 됩니다. 이렇게 통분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예제 2번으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5
예제 2번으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4분의 3과 10분의 7을 두 가지 방법으로 통분하려고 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4분의 3과 10분의 7을 두 가지 방법으로 통분할 건데 첫 번째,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방법입니다. 분모의 곱으로 통분할 거야? 그럼 이때 공통분모 얼마가 되는지 얘기해 주세요. 공통분모는 얼마예요?
공통분모
40.
그렇지. 두 분모의 곱 4 곱하기 10 해서 40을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해보자라는 거죠. 그럼 그대로 4분의 3, 10분의 7 통분해서 분모가 40인 형태로 바꿔주면 얼마 곱해졌어요?
4
얼마 곱해졌어요? 4분의 3에 10 곱했어요. 그럼 분자에도 10 곱하니까 30이 되겠죠?
30
자, 10분의 7도 분모 40분의 형태로 바꿔주니까 얼마 곱한 거야?
4
4 곱했지요?
4.
그럼 7, 4, 28 요렇게 바꿔줄 수 있겠네.
28. 8.
자, 그럼 두 번째 분모의 곱 말고 둘의 뭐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해서 구해볼 겁니다. 그럼 4와 10에 뭐를 구해요? 최소 공배수 구해야겠죠? 얼마로 나눌 수 있어?
15.
얼마로 나눌 수 있어?
20. 20.
은지야, 어? 제대로 2로 나누면 2는 4, 2, 5, 10. 최소 공배수는 얼마예요, 그러면? 20이 되겠죠?
5.
어? 그럼 공통분모가 얼마가 된다라는 거야? 이때 공통분모는
20.
20이 되게 해라 라는 거죠. 자, 20이 되게 우리 만들어 볼게요. 같이 4분의 3과 10분의 7을 분모 20이 되게 통분해 보면 4분의 3에 얼마 곱했어요? 얼마 곱했어? 4분의 3에 5 곱해서 20이 나오죠? 5, 3, 15. 자, 10분의 7에 2 곱했어요? 14. 요렇게 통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77페이지 3번을 같이 한번 풀어볼 거야. 12분의 1과 8분의 3을 통분하려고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럼 두 가지 방법으로 공통분모를 다 구해봐야 되니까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때 공통분모 얼마 되니? 12와 8의 곱이니까 은지야 얼마 되니?
4요.
96이 되죠. 자, 그럼 두 번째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면 12와 8의 최소 공배수 구해주니까 얼마 나와요? 12와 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4로 나눠지죠? 4, 3, 12, 4, 2, 8, 4 곱하기 3 곱하기 2에서 최소 공배수 얼마 나오니? 24가 되겠죠? 그럼 공통분모 24로 통분하면 됩니다. 각자 해볼 수 있겠죠?